리얼스프티비. 아, 자, 이렇게 우리 하늘이와, 아, 하늘이가 아니죠? 별이랑 우주랑, 그다음에 은하수랑 은하계랑 이렇게, 아, 금방 한 마리가 떨어졌는데, 이렇게 낮잠을 자고 있네. 낮잠이 아니고 밤에 밤잠인가요? 와, 귀엽습니다. 오손도손 이렇게 푹 쉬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일광욕 끝났지? 오케이. <laughs> 안녕. 자, 너희들 잘 자고. 자, 이모는 퇴근하니까 너희도 굿밤 자. 아까 밥 많이 먹었으니까 배부르니까 등도 따시고 좋지? 잘 지내, 잘 자, 잘 놀아. 안녕.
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티비 좋아 좋아 리얼스프티비.